안녕하세요. 삼성증권 아나운서 장현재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재테크를 위해 놀면뭐하니 삼증이랑 투자하지 놀삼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5월 28일 기준금리가 0.5%까지 인하됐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3월에 한국은행이 0.75%로 금리를 내리면서 0%대 기준금리 시대가 됐다고 호들갑이었는데 이제는 1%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아무리 바이러스가 기승이라지만 급변하는 재테크 상황 속에서 투자자들이 갈피를 잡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만큼 약정금리 상품에 대한 니즈가 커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약정금리란 여러분 모두 잘 아시다시피 계약 시에 일정한 기간 동안 약속된 금리를 받기로 한 유형을 말합니다. 보통 따박따박 이자를 받는 상품 하면 저축부터 떠올리시는데요. 좀 더 넓게 보면 다른 상품들도 있습니다. 놀삼투 오늘의 정보, 바로 회사채 채권입니다. 채권은 국가나 기업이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한 증권을 말합니다. 채권이라면 지난번 놀삼투에서도 한번 다룬 적 있죠. 그때 설명드렸던 부분을 복습하자면 국가가 발행한 채권을 국채, 회사가 발행한 채권은 회사채라고 해요. 이 중에서 우리가 오늘 알아볼 회사채는 회사에 돈을 빌려주는 거죠. 채권은 채권을 발행한 국가나 기업이 만기까지 부도 같은 극한 상황만 발생하지 않으면 정해진 이자와 원금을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다른 투자 상품보다는 조금 안정적인 상품일 수 있지만 아무래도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신경 쓰일 수밖에 없죠. 채권에 투자했다가 해당 기업이 부도라도 나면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때문에 채권에 투자할 때는 이 채권을 발행한 회사가 얼마나 안정적인 회사인지를 더욱 꼼꼼히 따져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뭘까요? 딩동댕! 맞아요. 바로 기업, 즉 발행사의 신용등급입니다. 신용등급은 신용평가사가 해당 기업이 얼마나 안정적인지를 다양한 지표를 가지고 살펴본 후 평가해 놓은 등급이죠. 정부나 우량한 기업이 발행한 채권은 부채에 대한 상환 능력이 높아 신용등급이 높은 반면에 부채를 많이 가지고 있거나 이익을 잘 내지 못하는 기업은 낮은 신용등급을 받게 됩니다. 최근 힘드신 의료진 여러분, 감사합니다. 요즘 이수화 모르시는 분 없으실 거예요. 의료진 덕분에 라는 감사의 인사죠. 그렇다면 이건 무엇인지 맞춰보세요. 여러분, 지금 시중금리는 이지만 채권은 이겁니다. 이게 뭐냐고요? 최근 사태로 인해 시중금리는 1% 이하로 많이 하락했지만 채권금리는 오히려 상승했다는 뜻입니다. 기업이 공장 가동이 멈추고 사람은 소비를 줄이면서 기업들은 단기적으로 현금이 부족한 상황이 되었기 때문이죠. 위기 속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이야말로 신용등급이 높은 우량 기업들의 채권에 투자할 기회예요. 현재 신용등급이 우수한 A등급 이상 채권의 금리가 세전 연 2%가 넘는 상황이 됐거든요. 현재 국고채 3년 금리는 세전 연 1%채 안 되지만 마이너스 등급 3년 만기 회사채 세전 연 2.50% 내외입니다.
수익률은
그런데 앞으로도 좋은 유지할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수익률을
요즘 정부의 행보를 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짐작하실 수 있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재정정책으로 채권시장 안정펀드, 기간산업 안정기금 등 여러 지원책을 내놓고 있거든요. 때문에 적기를 놓치지 마시고 국고채 대비 장점이 생긴 우량 회사채에 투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익률의
최근 저희가 추천드리는 상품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라인업은 2020년 7월 16일 기준이며
종목 수익률 및 신용등급은 변동 가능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세요. 안정성, 수익성, 다양성, 삼박자를 모두 갖춘 채권명가 삼성증권에서 철저한 신용리스크 분석을 토대로 선별한 상품들입니다. 시중금리보다 매력적이면서 안정적인 우량 채권에 투자하셔서 위기 속 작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삼성증권에서 공급하는 온라인 장외 채권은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 mPOP이나 쉬운 투자가 가능한 O2에서 매수가 가능합니다. mPOP, 금융상품, 채권은 RP, 장외 채권 리스트, 비로그인 상태에서도 채권 종목을 조회할 수 있고 매수 버튼을 통해 채권 매수가 가능합니다. 사실 이것도 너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당연합니다. 그런 분들께서는 저희 놀삼투 재생 목록에서 증권사의 약정금리형 상품이 있었어를 참고해 주세요. 채권의 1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립니다. 아니다, 자신 있다. 그렇지만 다른 정보들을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삼성증권 홈페이지나 mPOP에 수시로 다양한 상품이 올라오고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또 카카오톡에서 삼성증권 친구 추가를 해주시면 시황부터 다양한 상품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으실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 투자 가능 채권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싶으시다면 1577-4100 삼성증권 자산관리 상담센터로 전화 주시거나 가까운 삼성증권 지점을 방문해보세요. 오늘은 회사채 투자하기를 주제로 매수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를 끝으로 놀삼투 시즌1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는데요. 저도 무척 아쉽지만 좀 더 다양한 정보, 충실한 정보를 가지고 놀삼투 시즌2에서는 더욱 알찬 금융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시즌2에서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놀삼투를 통해 다양한 투자 정보 함께 하실 분들 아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시 돌아올 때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 당사는 이 금융투자 상품에 관하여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투자자는 투자에 앞서 그러한 설명을 충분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금융투자 상품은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본 안내는 청약의 권유를 목적으로 하지 않으며 청약의 권유는 예비, 간이투자설명서에 따릅니다.
채권은 발행사의 신용위험, 부도 또는 파산 등에 따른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투자 적격 등급은 triple A, double A, A, triple B 각 플러스 제로 마이너스 순으로 구분됩니다. 과거의 수익률이 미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해당 자료는
2020년 7월 16일
제작 시 작성된 기준이며 실제 매매 시점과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